농사는 장비빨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. 관리기로는 하루 종일 걸리던 일을 이 트랙터라면 단 몇 시간에 끝낼 수 있는데요. 하지만 큰 트랙터는 부담스럽고 관리기만으로는 부족하다 보니 이 관리기와 소형 트랙터의 조합이 많이 추천됩니다. 문제는 내 상황에 어떤 모델이 좋을지 선택이 어렵다는 점인데요. 그래서 국내 점유율 상위 삼 사 대동, LS, TYM 이십오 마력 소형 트랙터 엘케이 이팔공오, 엠티 이 점 이오, T 이십오 이 세 가지 모델을 비교해 보고요. 과수원, 하우스, 밭까지 각각의 상황에서 적합한 모델이 무엇인지, 그리고 추가로 금액이 부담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중고 시세는 어떻게 되는지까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. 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모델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이십오 마력 너무 작은 거 아니야? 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이 이십오 마력의 적절한 면적을 정리해 보겠습니다. 제가 마력별 적절 경작 평수 기준을 다양하게 찾아봤는데요. 아쉽게도 국내에는 명확한 기준이 없고 미국 농업생물공학회에 관련 계산식이 있어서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. 작업기 폭, 속도, 작업 효율을 반영해서 이십오 마력은 보통 백삼십에서 백오십 로터리를 달고 시간당 삼백오십에서 칠백 평 하루 종일 한다고 하면 작업 효율을 고려해서 약 이천 평 정도가 가능할 텐데요. 실제로 사용해 보신 분들 또한 삼천 평 이상은 힘들다 라는 게 일반적인 의견입니다. 작업기 폭이 좁기 때문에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장시간 동안 부하가 계속되면 이 엔진과 미션에 무리가 갈 뿐더러 면적이 넓을수록 연료 효율까지 떨어지는 것을 고려한다고 하면 이십오 마력 밭 기준으로 약 삼천 평 미만이 최대치라고 보이고요. 이 삼천 평 이상 면적에서는 사십에서 오십 마력급이 훨씬 효율적이라고 생각됩니다. 물론 일반적인 밭 기준으로 말씀드린 것이고요. 토양 상태, 경사, 작업 방식에 따라서 어떤 분은 더 넓게, 어떤 분은 더 좁게 보실 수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이 세 기종의 스펙을 살펴보겠습니다. 먼저 사이즈를 비교해 볼게요. 첫 번째, 대동 엘케이 이팔공오, 전장은 이천칠백칠십, 세 모델 중 중간 길이입니다. 전폭은 천이백오십이고요. 세 모델 중에 가장 좁다고 할 수 있는데 이 좁은 점이 좁은 과수원에서 장점이 될 수 있고요. 어, 전고는 이천사백삼십, 낮은 하우스 구조물에 간섭이 될 수 있다는 거.
참고로 농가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하우스 출입문 높이는 보통 이 미터에서 이 점 이 미터, 폭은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입니다. 그 다음으로 최저 지상고는 이백구십삼 밀리미터, 밭과 과수원에서 이 무난한 수준이고요. 축간거리는 천오백이십, 이 짧은 편이라 기동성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잠깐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전고, 즉 이 높이의 결정적인 부분은 이 트랙터 뒤에 있는 이 프레임인데요. 이 프레임을 제거하면 된다라고 하실 수 있습니다. 근데 이 프레임이 바로 이 알오피에스, 전복 방지 보호대라는 것인데요. 이건 단순한 철 구조물이 아니고 트랙터가 이렇게 넘어질 때 운전자를 지켜주는 이 생명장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. 실제 통계에 따르면 전복사고 사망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이 알오피에스가 없는 경우였다고 하니까 그만큼 중요하고, 반대로 이 알오피에스와 안전벨트를 함께 쓰신다고 하면 구십구 퍼센트 사고에서 중상 또는 사망 위험이 거의 제거될 수 있다고 하니까요. 꼭, 어, 챙기시기 바라고, 법적으로도 이 장착이 의무고 임의로 제거하면 불법 개조가 된다고 합니다. 또한 보험 적용도 어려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. 그 다음으로 두 번째 LS 엠티 이 점 이오, 전장은 이천팔백오십, 세 모델 중에 가장 깁니다. 전폭은 천삼백육십, 폭이 넓어서 안정적일 수 있어요. 근데 그 대신 좁은 하우스에서는 제약이 될 수 있습니다. 전고는 이천사백사십, 역시 하우스 진입에는 약간 불리하고요. 최저 지상고는 이백구십오, 이 지상고는 이 세 모델 중에 가장 높습니다. 이 밭과 과수원에 적합하다라고 할 수 있고, 축간거리는 천육백십, 길이가 길기 때문에 이 안정성이 뛰어나고 그 대신 이 좁은 곳에서는 기동성이 불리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TYM T 이십오, 전장은 이천칠백사십, 이 세 모델 중에 가장 짧고요. 전폭은 천삼백사십, 엘에스보다는 좀 좁고 대동보다는 넓은 크기입니다. 그리고 전고는 이천이백팔십, 세 모델 중에 가장 낮기 때문에 이 하우스 진입에 가장 유리합니다. 최저지상고는 이백삼십오, 세 모델 중에 가장 낮기 때문에 이렇게 험한 과수원에서는 조금 불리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, 회전 반경은 약 이천삼백구십, 좁은 공간에서 회전에 유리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. 축간거리는 천삼백육십, 어, 회전 반경이 이렇게 짧은 만큼 축간거리도 짧고 짧기 때문에 기동성이 우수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이 핵심적인 성능 스펙을 비교해 볼게요. 첫 번째 대동 엘케이 이팔공오, 어, 엔진 마력 배기량은 이십사 점 오 마력에 천육백사십칠 씨씨, 어, 세 모델 중에 배기량이 가장 크고 힘에 여유가 있습니다. 그리고 최대 토크 또한, 어, 팔십사 정도 되는데요. 세 기종 중에 가장 높은 수치라고 할 수 있고, 중량은 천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. 이 견인 안정성이 좋지만 상대적으로는 크진 않지만 무거워서, 어, 하우스 바닥 눌림에 대한 부담이 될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삼 점 링크 양력은 육백육, 아, 중간 수준인데요. 대형 작업기 사용은 제한적입니다. 그리고 피티오는 오백사십, 칠백오십 알피엠 두 가지를 선택 가능한데요. 분무기, 파쇄기와 같은 고속 회전이 필요한 작업기에 유리해서 밭이나 과수원의 활용폭이 넓다고 할 수 있습니다. 요약해보면 힘이 좋고 폭이 좁기 때문에 이 과수원에서 이런 통로를 통과하는데 좋고요. 그리고 칠백오십 알피엠 피티오를 제공하기 때문에 이 분무기, 파쇄기 활용성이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LS 엠티 이 점 이오 엔진 마력 배기량은 이십오 마력에 천이백육십칠 씨씨. 이 모델은 야마하 엔진이 탑재되어 있고요. 최대 토크는 육십이, 토크는, 어, 대동보다 좀 낮습니다. 그리고 중, 중량은 팔백구십오 킬로그램, 상대적으로 적당한 무게이기 때문에 이 작업기 견인력의 밸런스가 강점이고요. 이 삼 점 링크 양력은 팔백오십, 세 기종 중에 최고치고요. 그만큼 무거운 작업기를 소화할 수 있습니다. 피티오는 오백사십 알피엠, 표준 작업기 운용에 적합하고요. 어, 짧게 요약을 해보면 이런 양력, 밸런스 측면에서 가장 좋은 모델이라고 할 수 있고, 그렇기 때문에 밭과 과수원에 두루 적합한 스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 TYM T25 엔진 마력과 배기량을 보면 이십사 점 이 마력에 천이백육십칠 씨씨, 동일하게 야마 엔진을 쓰고 있고요. 최대 토크는 육십이 똑같습니다. 그리고 중량은 약 칠백사십에서 칠백오십 킬로그램인데 세 기종 중에 가장 가볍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동성 그리고 하우스 내 작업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고, 삼 점 링크 양력은 칠백삼십, 어, 트랙터 중량을 고려했을 때는 이 소형 작업기 중심으로 활용이 적합한 모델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피티오는 오백사십 알피엠 표준 피티오 속도 지원하고요. 어, 짧게 요약을 해볼게요.
가볍고 기동성이 뛰어나다는 거, 그래서 하우스의 최적이고요. 하지만 무거운 작업기나 경사밭에서는 어려움이 발생될 수 있다 정도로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앞서 설명드린 사이즈와 이 세부 성능, 스펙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정리를 해보면 과수원에 적합한 모델은 대동 엘케이 이팔공오 그리고 LS 엠티 이 점 이오가 가장 적합하다라고 할 수 있고요. 밭 작업에는 LS 엠티 이 점 이오 그리고 하우스에는 TYM T 이십오가 적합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 중고 시세도 잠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AgriGear와 그 외 중고 매물 정보를 참고했는데요. 이 세 모델 모두 천만 원 초반선이고 T 이십오가 가장 저렴합니다. 단 옵션, 사용 시간에 따라서 차이가 클 수 있습니다. 어, 그런 부분은 감안하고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또 한 가지, 중고로 농기계 구매하시는 경우는 무엇보다도 농기계에 큰 하자가 없는지 잘 보고 사셔야 하는데요. 이 부분은 중고 농기계 상태 확인하는 방법, 이 영상을 참고하실 수 있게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 이 농기계 한 대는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 상황에 딱 맞는 한 대를 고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. 제가 드린 이 정보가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오래 쓸 수 있는 농기계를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도 알찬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